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바른 호흡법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횡격막과 그리고 산소가 몸으로 어떻게 들어오는지 또 왜 산소가 우리 몸에 필요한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폐에는 근육이 없어 횡격막을 사용해 호흡을 합니다. 이 그림처럼 흉골과 아래 허리 쪽에 있는 요추 1, 2, 3번에 부착되어서 갈비뼈 7번에서부터 12번 안쪽 벽으로 이런 그림으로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흉부와 복부를 나눠주는 경계선이고 위로는 폐와 심장, 아래로는 위장, 소장, 대장 등 소화기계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횡격막의 움직임은 내장기관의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또 횡격막은 장요근과 요방형근과 근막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횡격막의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때 허리, 골반 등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횡격막을 잘 사용하지 않고 호흡했을 경우 근막 통증과 근골격계 통증을 유발한다는 보고도 있고, 횡격막을 잘 사용하지 않고 호흡을 계속했을 때 횡격막이 얇아지고 횡격막 기능 저하가 되는 보고도 있습니다. 근막은 근육을 싸고 있는 막입니다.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하나의 막으로 이어져 있는데, 예를 들어 팔꿈치에 문제가 생겨, 그러니까 과사용한다든지 어디 다쳐서 외상을 입어서 그렇다든지 여러 가지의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으로 팔꿈치에 문제가 생겨 근막, 근육, 신경 등이 유착됐을 경우 이렇게 뭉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하나로 이어져 있다고 했는데 그게 이렇게 쭈글쭈글해지면서 손목을 이렇게 폈을 때 손목에도 문제가 되고 어깨, 목 부위에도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횡격막은 이렇게 숨을 마셨을 때 수축되고 숨을 내쉬었을 때 이완됩니다. 제가 모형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여기가 코, 여기가 폐, 그리고 여기가 횡격막입니다. 숨을 마시면 이렇게 팽창되고 근육이 당겨지면서 근육이 힘을 쓰게 됩니다. 그때 수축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마시고 내쉬면 다시 자연스럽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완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통 운동하는 분이나 횡격막을 잘 사용해서 호흡하는 사람은 8에서 10cm 정도 횡격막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얕은 호흡을 하게 됐을 때 1.5cm 정도밖에 되지 않는 횡격막을 사용하게 되고, 그러면 몸은 산소를 필요하기 때문에 또 호흡을 마시게 되고 또 숨을 계속 마시게 되다 보면 과다호흡이 <laughs> 일어나게 되고 <laughs> <laughs> 과다호흡이 일어나게 되고 그렇게 얕은 호흡을 계속했을 때 혈관, 근육, 장 모든 것들이 수축하게 되고 하지, 상체뿐만 아니라 뇌까지도 혈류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뇌 공급이 7% 정도 줄어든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산소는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세포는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것들인데요. 뇌세포, 심장, 뼈, 근육 모든 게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이 세포는 산소를 먹고 건강해지고 산소를 먹지 못한 세포는 죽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소가 우리 몸에 들어와 사는 역할이 아주 크고요. 만약에 그 세포들이 많이 죽게 됐을 경우 노화도 정말 빨리 진행되게 됩니다. 이제 산소가 우리 몸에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그림처럼 코로 숨을 마시면 이렇게 들어와서 비강과 부비동에서 이물질과 온도, 습도를 조절해서 그 다음 인두를 통해 내려와 기관을 타고 내려오고 여기 기관지 양갈래로 나뉘어서 오른쪽 폐, 왼쪽 폐로 들어간 다음 또 세기관지로 나눠서 내려가고 그 다음 폐포까지 가게 됩니다. 이렇게 폐포까지 간 산소는 폐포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모세혈관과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게 됩니다. 모세혈관에는 이산화탄소가 많아 이산화탄소를 폐포에게 다시 넘겨주고 그 폐포는 다시 왔던 길에 되돌아서 입으로 이산화탄소를 배출, 그리고 폐포에 있는 산소는 모세혈관으로 넘겨주고 다시 모세혈관은 심장으로 보내주고 심장에서 산소를 온 몸으로 뿌려주게 됩니다. 그럼 그 산소는 뇌, 근육, 뼈 곳곳으로 보내서 나의 세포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횡격막을 사용해서 한 번에 충분한 양을 산소를 공급을 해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올바른 호흡을 수시로 연습하셔서 횡격막의 기능을 되찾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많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